안녕하세요, 아토입니다. 오늘은 되게 높은 데서 찍는데요. 화면을 꽉 채운 요거 햄버거. 오늘은 제가 마트랑 미샤에 방문을 했어요. 마트랑 미샤에 방문을 했는데 일단은 마트에서 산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는 방석인데 햄버거 방석이에요. 햄버거 방석이고 두께는 요 정도, 두께는 요 정도예요. 이렇게 앉으면은, 하면은 이렇게 폭신폭신해요. 폭신폭신하고 음, 되게 귀여워요. 청바지로 해도 되고 안고 자도 되고 방석해도 되고 되게 쓰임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얘는 이대로 할게요. 그리고 미샤. 미, 미샤에서 퍼프랑 그리고 틴, 립펜슬을 사왔어요. 일단은 이거부터. 이거는 써봤어요. 얘는 한번 써봤는데 색깔이 이거는 어, 이거네. 여기에 미샤 실키 래스팅 립 펜슬이에요. 이건 호는 잘 모르겠고 그냥 좀 진한, 좀 진한 뭐 레드빛, 레드빛 오렌지라고 해야 되나? 오렌지인데 살짝 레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냥 보기에는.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색연필 같아요. 되게 발리는 게, 발림이 되게 색연필 같아요. 이건 치크로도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지르면 이렇게 종이에다가 발색을 <laughs> 보여드릴게요. 원래 종이 하려 했는데 손은 보였나요? 보였나요? 맨 위에, 위에 있으니까 글씨를 써볼게요. 어, 이런 색깔이에요. 되게 색연필 같아요. 되게 색연필 같고 빨간 느낌이에요. 좀, 좀 빨간 느낌이고 음. <laughs> 이걸로 글씨가, 글씨를 쓰는 게 색연, 이거는 뭔가 파, 파스넬 있죠? 그런 느낌이에요. 발리는 게 립펜슬 하트. <clears throat> 네, 그리고 퍼프. 제가 어제 다이소에 갔다 와서 물방울 퍼프를 샀잖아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찍었는데 이거는 제가 미샤에서 발견했어요. 똥퍼프 아시죠? 다이소에는 이게 유명하다 보니까 다이소에서 안 팔더라고요. 안 파는 건지 다 팔린 건지가 모르겠다고 말했잖아요. 근데 <laughs> 미샤에서 발견했어요. 미샤에는 이 색밖에 없더라고요. 미샤에는 확실히 크기가 다른 것 같아요. 물방울 퍼프 가져와 볼게요. 네, 물방울 퍼프 들고 오는 김에 이니스프리 파디도 가져왔어요. 이거는 제가 요거를 한다니까 이거를 샀으니까 이거는 저희 엄마께 줬어요. 저희 엄마께 줬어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얘가 조금 더 겉에는 말랑말랑한데 안쪽은 딱딱해요. 얘가 얘는 딱딱하지도 않고 <laughs> 말랑말랑하지도 않고 그래요. 얘는 아직 물기가 다 안 날라, 다 안 말랐어요. 엄마, 엄마, 다 날라. 이 크기 차이는 별 차이 없네. <laughs> 별 차이 없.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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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차이가 없어. 아니, 할 때는 진짜 이게 너무 엄청 쪼매난 것처럼 느껴졌는데, 이거 미샤에서 샀을 때는 갑자기 커 보인다. <laughs> 갑자기 커 보여. 예, 이거 크기는 비슷하네요. 근데 얘가 더 작아요. 네, 더, 얘가 더 작아요. 화면에서는 어, 얘 더 작아요. 보세요. 봐봐요, 봐봐요. 맞죠? 안 눌렀어요. 이게 더 작아. <laughs> 이거는 얘는 이제 안녕 주인의 품으로. 그리고 요거를 한번 테스트 해볼 거예요. 일단은 잠시만요. 얘 좀 <laughs> 얘도 잘라 놓을게요. 얘도 이렇게 잘라 놓을게요. 얘도 네, 얘는 가위로 잘랐어요. <clears throat> 이제 얘를 물 먹여야겠죠? 아, 물을 먹여야 되네요. <laughs> 물 먹이고 올게요. 네, 물을 먹이고 짜고 왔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문제가 생겼어요. 이거를 여기다가 통에 넣어야 되잖아요. 통이 너무 작아서 안 들어가요. 어쩌? 어떡해. <laughs> 물방울 퍼프는 엄마 거라서 괜찮아. 만들면 되잖아요. 안 그래요? 만들면 되니까 종이로 만들면 돼요. 종이로는 안 되지. 아, 괜찮아. 이거 어차피 짠 거, 짤 거잖아요. 짠 거잖아. 음, 얘는 물기가 잘 빠지는 듯한 느낌이에요. 한번 손으로 그냥 바른 거랑 그냥 바른 거 퍼, 퍼프 속에서 퍼프 하는 거에서 시간 다 간다니까. 여기는 손으로 할게요. 이거는 손으로 바른 거고요.
<clears throat> 퍼프를 발라볼게요. 엄마! <laughs> 네. <laughs> 떨어졌어요. 이걸로 여기 해볼게요. 아니, 핫. 얘가 좀 덜 먹긴 하네요. 이게 물기가 좀 있네. 이 물기가 나와요. 근데 짰는데도. 음, 역시 이게 좀 더 밀착력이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게 좀 더 밀착력이 좋은 것 같네요. 요거는 뭐 따로 촉촉하다는 느낌은 잘 못, 못, 잘 못 느끼겠어요. <clears throat> 그냥 이거는 밀착력이 좀 더 좋아요. 이렇게 잘 발리고, 근데 별 차이는 없어요. 그냥 이게 조금 더 잘 되는 느낌? 잘 된다는 거? 얘는 많이 안 먹네. 덜 먹는 것 같아. 자, 이게는 요 끝부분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 부분은 조금만. 엄청, 아니, 너무 조금이다. 이니스프리, 아, 그리고 이니스프리 스마트 파운데이션 슈퍼 모이스처 추천합니다. 이게 작으니까 휴대용 할 수도 있고, 휴대용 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이게 되게 색상이 뭐 피부 톤이랑 맞는 색깔을 잘 찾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가지고 이 파데 추천합니다. 되게 좋아요. 한번 해볼게요. 이 끝부분으로. 이게 아, 이제 이게 말고 요런데 이렇게 이게는 손으로 할게요. 이게 손으로 이게 발랐을 때고 <laughs> 손가락, 손가락이 이상한 손가락이네요. 이렇게 펴발랐고요. 이렇게 발랐고, 잠깐만. 여기는, 여기는 끝부분으로 해볼게요.
이게 입 주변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두드려줬습니다. 음, 이게 좀 더 확실히 확실히 빨리 되긴 되네. <laughs> 이게 좋아요. 육천 원. 근데 이게 육천 원이거든요. 얘는 팔, 만 팔천팔백 원이고 천원. 얘는 가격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 햄버거 방석 같은 경우는 만 팔천팔백 원이고요. 얘는 육천 원. <laughs> 얘는 육천 원. 그리고 얘는 삼천팔백 원인가 구백 원 정도? 얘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삼천 원대예요. 얘가 제일 비싸요. 방석. <clears throat> 여기까지 아토의 마트랑 미샤 방문기였습니다. 안녕. 인사를 언제까지 하지? 재밌게 보셨다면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꽃비 채널이랑 이설아님이 아니라 소라로 바뀌었어요. 네, 설아님 채널, <clears throat> 채널에 가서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가시고요. 그리고 제 채널 찾는 것처럼 <clears throat> 어, 설아님 채널 찾는 게 어려우실 거예요. 음, 화이팅! <laughs> 화이팅! 안녕!